대한애국당 조원진 의원이 문재인 대통령을 문재인 씨라고 불러 오랜만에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저희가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같이 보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씨는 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보수를 불살라 버리겠다. 여러분, 대구 경북은 보수의 성지 아닙니까? 보수를 불사르겠다는 것은 대구 경북을 죽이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무너뜨리고 감옥 가시는 것 여러분 눈으로 보셔야 되겠습니까? 문재인은 대통령이 아닙니다. 문재인 가짜 대통령을 몰아내자. 문재인씨 좌파 독재 정권을 두고는 대한민국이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좌파 정권 몰아내자.
영상을 쭉 보니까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만 파장은 이번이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이 논란 짚어주기 위해서 전문가 세 분 제 왼쪽과 오른쪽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문재인 씨라는. 근데 저게 일반적으로 저렇게 그 투쟁, 집회 때 얘기한 게 아니고요. 이현종 의원님 보니까 한 생방송 정강정책 토론회에서 사회자가 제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문재인 씨라고 불렀다 그러더라고요.
네. 글쎄 말입니다. 이게 참 뭐 우리가 정치권의 좀 금도라고 할까요? 일단 대통령에 대한 뭐 이 명칭 붙이는 것부터 시작해서 본인도 국회의원이지 않습니까? 제가 볼 때 뭐 그냥 일반적인 일반이라면 또 모르겠지만 그래도 지금 정식으로 300명 국회의원 중에서 한 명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본인도 선거를 통해서 뽑혔고 대통령도 마찬가지로 국민들 선거에서 뽑혔습니다.
예.
그렇다면 최소한 이런 부분에 대한 예의는 지켜주는 것들이 기본적인 정치인의 상식인데 왜 자꾸 국민들이 정치에 대한 혐오를 가지냐면 바로 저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본적인 이제 그 금도가 없는 것이죠. 물론 뭐 예전에 지금 현재 여당도 사실은 박근혜 전 대통령 향해서 여러 가지 뭐 귀태라든지 뭐 등등 이거 했는 것 자체도 문제지만 또 그렇다고 해서 그대로 또 그걸 복수를 하겠다고 해서 또 문재인 대통령한테 이름을 안 붙이는, 뒤에 명칭을 안 붙이는 것 자체가 이분이 과연 이제 국회의원으로서 과연 본인의 어떤 스스로의 어떤 권위를 좀 깎아내는 거 아닌가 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뭐 양 박사님 또 이런 말도 했어요. 후손들의 미래를 위해 뭐 함께 뭉쳐서 뭐 진실을 밝혀야 한다 이런 취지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낙연 국무총리 임종석 비서실장에 대해서도 굉장히 수위 높은 이야기를 이어가더라고요.
네. 예, 뭐 정신없는 이낙연 총리, 그 다음에 아직도 이야기하는 주사파의 거두 임종석 그 비서실장, 이런 표현들이 이제 계속 나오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한 세 가지 측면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측면이 그렇게 많습니까?
자신의 지지자들의 분노를 대변하는 이 발언을 통해서 지지자를 결집하기 위한 그 하나의 그 측면이 있고, 또 다른 측면들은 지지자들로부터 계속해서 그 비난을 받고 비판을 받으면서 밖에 있는 또는 제3의 인물, 그리고 가장 권위적인 인물에 대한 공격을 함으로써 자신의 지지자들에게 자신이 인정받기 위한 이제 그런 모습들로 정치적 수사로서 마지노선이죠.
아하.
대통령 호칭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그런 측면이 또 하나가 있고, 결국은 마지막으로 언론이나 국민으로부터 존재감을 확인받지 못하고 있는지 없는지 불확실한 자신의 존재감을 언론과 국민들에게 어필하기 위해서 저렇게 정치적 막말의 마지막 그 수단인 대통령 호칭에 대한 그 시비가 이제 한 세 가지 측면이 난 있다고 보는데요.
아, 잠시만요. 그러니까 문재인 씨라고 호칭을 해야 저희 뉴스특급에서도 또 이렇게 조원진 의원을 재조명하고 이런 측면도 있단 말이에요.
자, 이제까지 뉴스특급이 최근 그 5월 9일 대통령 선거 이후에 조원진 의원을 태극기 집회의 영상으로만 소개했지 하나의 주제로 토론하는 게 처음 아닌가요?
예. 예. 예.
예.
제 기억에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언론과 국민들에게 극단적인 정치적 수사를 그 사용함으로써 존재감과 그 여론의 부각을 시키는 모습인데, 그동안 조원진 의원 같은 경우에 남북관계에 대한 문제, 문재인 대통령의 그 사건 사고를 처리하는 문제에 대해서 수없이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받아주지 않고 아무도 호응해주지 않았던 것들이 결국은 이 대한애국당이라는 그 정당도, 그다음에 대표라는 것도, 그리고 국회의원이라는 것도 이 가물가물한 상황에서 마지막 수단으로 이 내용을 그것도 생방송에서 썼다라는 부분들은 결국은 처절한 나 살아있다라는 절규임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에게 엄청난 비난을 초래하는, 그러면서 또다시 자기를 소수로 고립시키는 발언이었다.
예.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예.
그러니까 지금 화면을 보면 지금까지 조원진 의원의 행보가 이해가 돼요. 단식 투쟁했었잖아요. 박근혜 전 대통령 석방 외치. 그리고 방금 전 화면 같이 봤었지만 트럼프 대통령 국회 연설을 했었을 때 그 연설 때도 저렇게 반대 시위를 해서 국회 직원들이 끌려나간 모습도 있어요.
예.
그런데 유독 백 변호사님, 이번 문재인 씨 논란이 더 반응이 좋지 않은 이유는 뭐라고 봐야 돼요?
네. 사실 일단 지금 조원진 의원의 입장은 첫 번째가 촛불 집회는 촛불 쿠데타라는 표현을 쓰고 그게 거짓과 선동에 의해서 이루어진 그걸 어찌 보면 좌파의 국가 전복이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로부터 탄생한 대통령이니 문재인 대통령은 대통령하고 대통령 씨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 아시겠지만 이제 작년에 굉장히 많은 수의 시민들이 촛불을 들었고 그리고 촛불 관련해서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도도 5%까지 떨어지면서 사실상 박근혜 전 대통령의 여러 가지 이제 비위 사실들이 하나씩 하나씩 언론을 통해 노출됐고 그게 또 현재 지금 진행되는 수사와 재판 과정에서 객관적인 팩트로 확인된 것들이 너무 많아요.
예. 예.
이제 그러니까 조원진 의원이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을 석방하라, 인권 탄압이다라고 하는 게 공허한 메아리로밖에 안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들 입장에서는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을 필두로 한 이 국정 그 적폐 세력에 관련된 적폐 청산에 지금 이 정부가 진행을 하고 있는 데서 많은 지지를 보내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아예 정반대의 목소리를 내다 보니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조원진 의원이 뭐 이렇게 우리가 지금 뉴스에 다루긴 하고 있습니다만 비난을 또 엄청나게 더 받고 있는 이유가 아닌가.
예.
과거하고 이번은 조금 더 다른 개념인 것 같습니다.
없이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받아주지 않고 아무도 호응해주지 않았던 것들이 결국은 이 대한애국당이라는 그 정당도 그다음에 대표라는 것도 그리고 국회의원이라는 것도 이 가물가물한 상황에서 마지막 수단으로 이 내용을 그것도 생방송에서 썼다라는 부분들은 결국은 처절한 나 살아있다라는 절규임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에게 엄청난 비난을 초래하는, 그러면서 또다시 자기를 소수로 고립시키는 발언이었다.
예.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예.
그러니까 지금 화면을 보면 지금까지 조원진 의원의 행보가 이해가 돼요. 단식 투쟁 했었잖아요. 박근혜 전 대통령 석방 외치고 그리고 방금 전 화면 같이 봤었지만 트럼프 대통령 국회 연설을 했었을 때 그 연설 때도 저렇게 반대 시위를 해서 국회 직원들이 끌려나간 모습도 있어요.
예.
그런데 유독 백 변호사님, 이번 문재인씨 논란이 더 반응이 좋지 않은 이유는 뭐라고 봐야 돼요?
네. 사실 일단 지금 조원진 의원의 입장은 첫 번째가 촛불 집회는 촛불 쿠데타라는 표현을 쓰고 그게 거짓과 선동에 의해서 이루어진 그걸 어찌 보면 좌파의
그런 모습들로 정치적 수사로서 마지노선이죠. 대통령 호칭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그런 측면이 또 하나가 있고, 결국은 마지막으로 언론이나 국민으로부터 존재감을 확인받지 못하고 있는지 없는지 불확실한 자신의 존재감을 언론과 국민들에게 어필하기 위해서 저렇게 정치적 막말의 마지막 그 수단인 대통령 호칭에 대한 그 시비가 이제 한 세 가지 측면이 난 있다고 보는데요.
아, 잠시만요. 그러니까 문재인 씨라고 호칭을 해야 저희 뉴스특급에서도 또 이렇게 조원진 의원을 재조명하고 이런 측면도 있단 말이에요.
자, 이제까지 뉴스특급이 최근 그 5월 9일 대통령 선거 이후에 조원진 의원을 태극기 집회의 영상으로만 소개했지 하나의 주제로 토론하는 게 처음 아닌가요?
예. 예. 예.
예.
제 기억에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언론과 국민들에게 극단적인 정치적 수사를 사용함으로써 존재감과 그 여론에 부각을 시키는 모습인데, 그동안 조원진 의원 같은 경우에 남북관계에 대한 문제, 이 문재인 대통령의 그 사건 사고를 처리하는 문제에 대해서
대한애국당 조원진 의원이 문재인 대통령을 문재인 씨라고 불러 오랜만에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저희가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같이 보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씨는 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보수를 불살라 버리겠다. 여러분, 대구 경북은 보수의 성지 아닙니까? 보수를 불사르겠다는 것은 대구 경북을 죽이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무너뜨리고 감옥 가시는 것 여러분 눈으로 보셔야 되겠습니까? 문재인은 대통령이 아닙니다. 문재인 가짜 대통령을 몰아내자. 문재인씨 좌파 독재 정권을 두고는 대한민국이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좌파 정권 몰아내자.
영상을 쭉 보니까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만 파장은 이번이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이 논란 짚어주기 위해서 전문가 세 분 제 왼쪽과 오른쪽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문재인 씨라는. 근데 저게 일반적으로 저렇게 그 투쟁, 집회 때 얘기한 게 아니고요. 이현종 의원님 보니까 한 생방송 정강정책 토론회에서 사회자가 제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문재인 씨라고 불렀다 그러더라고요.
네. 글쎄 말입니다. 이게 참 뭐 우리가 정치권에 좀 금도라고 할까요? 일단 대통령에 대한 뭐 이 명칭 붙이는 것부터 시작해서 본인도 국회의원이지 않습니까? 제가 볼 때 뭐 그냥 일반적인 일반이라면 또 모르겠지만 그래도 지금 정식으로 300명 국회의원 중에서 한 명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본인도 선거를 통해서 뽑혔고 대통령도 마찬가지로 국민들 선거에서 뽑혔습니다.
예.
그렇다면 최소한 이런 부분에 대한 예의는 지켜주는 것들이 기본적인 정치인의 상식인데 왜 자꾸 국민들이 정치에 대한 혐오를 가지냐면 바로 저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본적인 이제 그 금도가 없는 것이죠. 물론 뭐 예전에 지금 현재 여당도 사실은 박근혜 전 대통령 향해서 여러 가지 뭐 귀태라든지 뭐 등등 이거 했는 것 자체도 문제지만 또 그렇다고 해서 그대로 또 그걸 복수를 하겠다고 해서 또 문재인 대통령한테 이름을 안 붙이는, 뒤에 명칭을 안 붙이는 것 자체가 이분이 과연 이제 국회의원으로서 과연 본인의 어떤 스스로의 어떤 권위를 좀 깎아내는 거 아닌가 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뭐 양 박사님 또 이런 말도 했어요. 후손들의 미래를 위해 뭐 함께 뭉쳐서 뭐 진실을 밝혀야 한다 이런 취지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낙연 국무총리 임종석 비서실장에 대해서도 굉장히 수위 높은 이야기를 이어가더라고요.
네. 예, 뭐 정신없는 이낙연 총리, 그 다음에 아직도 이야기하는 주사파의 거두 임종석 그 비서실장, 이제 이런 표현들이 이제 계속 나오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한 세 가지 측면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측면이 그렇게 많습니까?
자신의 지지자들의 분노를 대변하는 이 발언을 통해서 지지자를 결집하기 위한 그 하나의 그 측면이 있고, 또 다른 측면들은 지지자들로부터 계속해서 그 비난을 받고 비판을 받으면서 밖에 있는 또는 제3의 인물, 그리고 가장 권위적인 인물에 대한 공격을 함으로써 자신의 지지자들에게 자신이 인정받기 위한 이제.